두 번째 상대는 이제 GS칼텍스거든요. 네. 오늘의 선수 한유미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
오늘 한유미 선수의 활약 12득점에 36%의 공격 성공률, 블로킹 3개. 범실이 약간 많았던 것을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만 오늘 아주 좋은 활약이었어요.
그래도 뭐 1년 쉬었다가 복귀한 선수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죠.
아마 팬들은 한유미 선수가 시즌 내내 웃기를 바라고 있을 텐데요. 한유미 선수를 직접 만나보겠습니다. 공서영 아나운서.
네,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올 시즌 다시 이 선수를 주목합니다. 인삼공사의 왼쪽 날개로 돌아온 한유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2년 만에 V리그인가요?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, 작년에 쉬었으니까 이제 올해 2년 만인데요. 1년 쉬는 동안 되게 하고 싶었고 또 나름대로 지금 오늘 개막전 첫 경기여가지고 긴장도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
네, 2년 동안 특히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팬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.
그냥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게 커피숍 아르바이트도 좀 하고 그냥 영어 학원도 좀 다니고 또 대학교 지금 졸업반이거든요. 그래서 대학교 수업도 좀 들어가고 그냥 그렇게 잘 쉬었습니다. <laughs>
올 시즌을 맞는 각오도 특별했을 것 같은데 올 시즌을 위해 특별히 어떤 부분에 대한 준비를 많이 했습니까?
일단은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연차가 있잖아요. 근데 연차가 올라가다 보면 많은 감독님들께서 이제 화려한 것보다는 그 외적인 보이지 않는 거를 해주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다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좀 더 제가 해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저희 팀이 되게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. 그래서 경쟁 아닌 경쟁도 해야 되고 또 제가 1년을 쉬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하니까 좀 약간은 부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꼭 팀에 이 필요한 선수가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강했기 때문에 오늘 게임할 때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역시 스타 선수답게 인터뷰도 정말 잘하시는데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올 시즌에 가지고 있는 목표와 그 자신감을 팬들에게 좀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일단은 저희 이제 목표가 우승이고요. 또 저희 이제 용병이 아주 그냥 <laughs> 너무 좋잖아요. 그래서 용병을 뒷받침하는 그런 국내 선수들만 조금만 보완을 해주면 충분히 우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저보다 또 언니랑도 같이 시합을 하니까 저로서는 되게 부담도 좀 덜하고 상당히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팀에서 언니로서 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습니다.
네, 한유미 선수 미모만큼이나 올 시즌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KGC 인삼공사의 한유미 선수 만나봤습니다.
오늘의 선수로 한유미 선수가 선정됐습니다. 지난 99년에 현대건설에 입단을 해서 언니는 장소연 선수를 일컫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
네.
중계방송 예고를 해드리죠. 대한항공.